아 맞다, 병씨 촬영한다면서요? 진짜 후준이랑 이렇게 같이 살고.
아니에요. 제가 그놈하고 왜 같이 살아요. 컨셉이 그런 거겠죠.
컨셉.
아, 귀여워. 아, 진짜 너무 귀엽다. 우리 신혁씨가 이렇게 순진하다. 동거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진짜 같이 사는 줄 알았나 봐.
진짜로 찍는 거라니까? 삼시삼끼에서도 배우들이 이렇게 다 같이 살고요. 사랑 시그널 같은 연애 프로그램 거기서도 이렇게 또 다 같이 살아요.
자기 공부 안 하고 티비만 봤나 봐.
아니 그게 아닌데, 티비만 본 게 아니라.
나는 그럼 이제 슬슬 갈 준비나 해볼까.
갈 준비라니. 갈 데도 없으면서 어디 간대? 여기서 같이 살아야지.
얘가 뭔 소리를.
아니 왜? 우리 셋이 같이 살면 재밌겠지. 그치 신혁씨?
응.
신혁 씨가 불편하지.
아, 불편하긴 뭐가 불편해. 아, 우린 방에서 자고.
방.
아니 우리 방에서 자고, 어? 이 사람 거기서 자고.
아.